안녕하세요. 소리를 만드는 사람들 카사운드 메이커입니다. 이번 작업은 2019년형 지프 그랜드체로키 차량의 스피커 교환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차량은 순정 오디오가 full multi 차량으로 스피커의 종류와 passive의 연결 방법에 따라 소리가 극과 극으로 달라지는 차량으로 본 동영상을 보시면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차가 입고되면 가장 먼저 청음을 해보는데 이 차량은 좀 심각한 상태입니다. 음악을 틀자마자 시작부터 느낀 점은 고음이 작다였는데 작아도 너무 작았죠. 고음뿐 아니라 중고음도 너무 작습니다. 톤을 조정해서 고음 톤을 최대치로 해도 고음 소리가 작아요. 2019년형 새 차인데 고음을 재생하는 트위터가 망가졌을 리도 없겠지만 혹시나 해서 트위터에 귀를 가까이 하면 소리는 납니다. 아주 작게요. 그런데 저음은 장난이 아닙니다. 커도 너무 크죠. 어떤 음악을 틀어도 저음이 너무 부스트되게 들리고 중고음과 고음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보통 미국 차량들이 저음이 크고 고음이 작은 특징이 있지만 2019년형 지프 그랜드 체로키는 이런 현상이 너무 크게 나타납니다. 제가 평가하는 순정 오디오 worst 5 안에 들 정도로 음질이 떨어집니다. 다음은 사운드 이미지 음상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음상 테스트를 할 때 소리의 focusing과 얼마나 소리가 움직이는지를 확인할 경우에 모노로 녹음된 음악을 일부러 틀어놓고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보컬 소리가 차량 중앙에 있는 센터 스피커에서 재생이 되고 순정치고는 소리가 많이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뭔가 어색하죠. 왠지 이 조수석 측 소리가 너무 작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조수석 측 midwoofer와 트위터에 귀를 가까이 했는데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순간 당황했죠. 신차인데 벌써 오디오가 망가졌나 하고요. 혹시 몰라 스테레오로 녹음된 음악을 들어보면 조수석 측에서 정상적으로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모노로 녹음된 소리만 틀면 조수석 측에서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결론은 특정 주파수에서 모노로 녹음된 소리는 조수석 측에서 재생하지 못하도록 하고 센터 스피커와 운전석에서만 재생하도록 하는 특정 로직이 앰프에 내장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일반적인 노래의 경우 메인 보컬은 모노로 녹음이 되어 있고 코러스나 반주음악은 스테레오로 녹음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 보컬 소리를 센터 이미지로 만드는 데는 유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 차량처럼 조수석 스피커에서 아무런 소리도 안 나게 하는 방식은 처음이라 공부를 좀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주분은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었는데 주로 들으시는 음악은 트로트였습니다. 이 나이가 들수록 고음 청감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차주분께서는 고음이 더 작게 들려 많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실제로 톤값을 이렇게나 많이 조정했음에도 변화가 없어서 저희 샵에 방문을 하셨고요. 청감상에 나타나는 문제가 실제 RTA에서는 어떻게 측정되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톤값은 모두 디폴트로 하고요. 파란색 그래프가 측정 결과입니다. 순정 오디오의 RTA를 수백 대 측정해봤지만 1.5kHz 이상의 중고역, 고역이 이렇게 낮은 차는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이 특성이 오디오나 스피커 문제로 보이지 않고 일부러 이 특성으로 튜닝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음을 한번 볼까요? 기준선에서 최대 28dB나 큽니다. 보통의 경우 15에서 20dB 정도로 세팅하는데 28dB면 많이 크죠. 200Hz와 300Hz 대역의 중저역은 거의 9dB나 큰데 이 영역대가 이렇게 크면 마스킹 효과로 다른 주파수 대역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게 됩니다. 중고역대의 피크나 딥은 순정 오디오에서는 흔히 발생되는 거고요. 2019년형 지프 그랜드체로키 차량의 음질을 개선하려면 저음과 중저역을 낮추고 1.5kHz 이상의 중고음과 고음을 높여야 된다는 걸 RTA 데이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순정 오디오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면 대시보드 중앙에 센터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고 도어 중간쯤 69인치 midwoofer와 상단에 1인치 tweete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측 midwoofer를 69인치로 사용하는 경우는 대부분 미국 차량이거나 미국으로 수출되는 차량에 많이 장착되는데 69인치는 저음의 성능은 좋지만 중역대와 중고역대 재생 능력이 떨어져 음질을 좋게 하는 경우라면 69인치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tweeter와 midwoofer가 single wiring으로 되어 있지 않고 bi wiring으로 되어 있으면서 별도로 설치된 순정 앰프에서 각 스피커의 특성에 맞게 주파수가 커팅된 full multi 차량입니다. 스피커만 교체하든 앰프를 설치하든 DSP 프로세서를 설치하든 카오디오 튜닝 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순정 오디오의 출력 특성입니다. 이 특성을 모르고는 순정 카오디오 시스템의 문제점을 확인할 수 없으며 정확한 카오디오 튜닝도 할 수 없습니다. 지도 없이 미로에서 출구를 찾는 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2019년 지프 그랜드체로키 순정 오디오의 출력 특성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며 지금 보시는 동영상 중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란색이 69인치 스피커 측, 빨간색이 트위터 측입니다. 눈으로 봐도 빨간색 트위터 측 출력이 파란색 출력에 비해 많이 낮죠. 크로스 대역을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이상한 점이 보입니다. 기준선에서 교차점까지 무려 17dB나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주파수를 커팅할 때 쓰는 필터는 버터워스나 링크위츠를 많이 쓰는데 버터워스는 기준선에서 마이너스 3dB, 링크위츠는 마이너스 6dB 지점에서 교차되도록 하는데 마이너스 17dB면 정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대략 800Hz에서 5kHz 구간을 크게 벌려서 69인치 midwoofer나 tweeter에서 재생시키지 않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 구간은 대부분의 보컬 소리와 악기 소리가 재생되는 구간으로 차량 중앙에 있는 센터 스피커 측에 재생시키겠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하면 센터 이미지를 보다 쉽게 만들 수는 있겠지만 채널 분리도는 급격히 떨어질 겁니다. 이 차량의 음질을 개선하려면 저음과 중저역을 낮추고 1.5kHz 이상의 중고음과 고음을 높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DSP 프로세서를 통해 저음과 200Hz와 300Hz의 중저역을 낮추고 부족한 800에서 5kHz 대역을 높여주어서 해결해야 합니다. 만약 DSP 프로세서가 금액적인 부담이 된다면 이 tweeter 측만이라도 앰프를 연결하여 출력을 높여줘야 합니다. 이 내용을 차주분께 설명을 해드렸지만 고민 후 스피커 교체만 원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차근차근 설명을 드렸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스피커만 교체. 더 이상 설명을 드리면 마치 앰프나 프로세서를 팔려고 하는 것 같아 설득을 포기하고 고민에 빠집니다. 과연 스피커만 교체해서 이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말이죠. 앰프로 tweeter 측 출력을 높일 수 없다면 결국은 인풋 감도가 높은 tweeter를 설치해야 합니다. 인풋 감도가 높다는 얘기는 같은 앰프 출력에서 소리가 더 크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tweeter의 공진주파수 FS 값이 낮아야 하고 tweeter에서 입력받을 수 있는 허용 가능한 출력이 높아야 합니다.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제품은 그리 많지가 않죠. 그래서 결정된 모델이 포칼 ES165KX2입니다. 여느 제품과 마찬가지로 tweeter 2개, 6.5인치 midwoofer 2개, passive 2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죠. 이 차량의 사운드 개선에 가장 큰 역할을 담당하게 될 포칼 TKMX tweeter입니다. 스피커 교체만으로 음질을 개선하기 위해 ES165KX2 모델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TKMX tweeter인데, 먼저 FS 값이 1500Hz로 아주 낮지는 않지만 적당하고 인풋 감도도 93dB로 높은 편입니다. Maximum power는 passive를 연결했을 때 이 tweeter가 견딜 수 있는 출력이 120W고, nominal power는 passive 없이 직결로 연결했을 때 이 tweeter가 견딜 수 있는 출력이 20W입니다. 꼭 이 제품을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만약 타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면 tweeter의 FS 값이 1500Hz 이하, 인풋 감도는 93dB 이상, nominal power는 20W 이상인 tweeter를 사용하면 됩니다. 순정 69인치에서 6.5인치로 변경한다고 해서 저역대와 중저역대의 문제점은 개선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은 순정 오디오에서 높게 출력되기 때문에 스피커만 교체한다고 해서 바뀌지가 않죠. 그렇다면 인풋 감도가 낮은 스피커로 교체하면 저역이 낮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중역대까지 같이 낮아지기 때문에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이 차량은 사운드 개선의 두 번째 역할을 담당하게 될 passive입니다. 순정 오디오의 출력성을 다시 한번 볼까요? midwoofer 측과 tweeter 측은 앰프에서 full multi로 출력되고 있고 800Hz와 5kHz 구간은 벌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passive를 어떻게 연결해야 할까요? 이 차량의 음질 개선 중 작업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작업은 이 passive를 어떻게 연결할지입니다. 도어 방진, 스피커 배선 이런 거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 차량의 스피커만 교체해서 음질을 향상시킨다면 passive 연결 방법이 핵심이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2019년형 지프 그랜드체로키 알갈이 작업으로 음질 개선안이 결정되었다면 스피커부터 교체를 해야겠죠. 도어를 탈거하게 되면 가장 먼저 파란색 69인치 스피커를 보시게 될 겁니다. 다른 차와 마찬가지로 스피커는 중국산입니다. 하지만 중국산이라고 무조건 나쁘다는 편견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실제로 이 차량에 설치된 69인치도 저음의 음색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저음의 크기가 커서 그렇지 벙벙대지도 않았고 오는 듯한 저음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중역대를 앰프에서 재생하지 못하도록 주파수를 잘라버려서 중역대의 소리를 들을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저음의 음색은 괜찮다입니다. 그랜드체로키 차량 방진 작업은 꽤 어려운 작업입니다. 작업 전 도어 trim 내부에 있는 배선을 전부 걷어내야 하는데 배선 걷기도 까다롭고 굴곡 또한 매우 심해서 방진 매트를 완전 밀착하려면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69인치 아대를 만들어서 6.5인치 ES165KX2 midwoofer로 교체를 합니다. 도어 trim 상단에 있는 순정 tweeter 모습인데요. 전해질 콘덴서가 보이죠? 이 콘덴서는 tweeter의 특정 주파수 이상만 입력하도록 하는 하이패스 역할도 하지만 가끔은 음압 조절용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기존 tweeter를 제거하고 포칼 TKMX tweeter를 장착한 사진입니다. TKMX tweeter는 고성능 제품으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기존 순정 위치에 장착하려면 레진 작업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스피커만 교체하는데 레진 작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그릴망만 아래 모델인 TKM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TKM 그릴망 사이즈는 순정과 동일하기 때문에 사진처럼 이질감 없이 장착할 수가 있고요. 이런 설치 작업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기본 작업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차량의 스피커 교체만으로 음질을 개선한다면 순정 오디오의 출력 특성을 확인하는 작업과 passive를 어떻게 연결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순정 오디오의 출력 특성 곡선에서 passive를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답이 다 나와 있죠. 모든 설치가 끝난 후 순정 상태와 비교하기 위해 RTA 측정을 다시 합니다. 파란색이 순정 상태, 빨간색이 ES165KX2 교체 후 RTA입니다. 저음의 크기나 중저의 크기는 여전히 크죠. 순정과 동일합니다. 중고역대 피크는 동일하지만 dip은 일부 개선이 되었죠.
이 차량의 가장 큰 문제였던 중고역대와 고역대를 볼까요? 2.6kHz 이상의 고음이 평균 6dB, 많게는 최대 15dB나 커졌습니다. 순정과 동일한 조건으로 같은 볼륨에서 tone off 상태에서 측정한 결과입니다. 이 정도로만 해도 순정보다는 훨씬 더 또렷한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여전히 저음이 큰 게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저음을 낮출 것인지 아니면 고역과 중고역을 높일 것인지는 선택의 문제겠죠. RTA 측정을 통해 중음 레벨을 살짝 올려주고 고음 레벨을 3단계 정도 올려주어 마무리했습니다. 톤 조정 후 결과를 한번 볼까요? 400Hz부터 2kHz 구간이 살짝 낮긴 하지만 3kHz 이상의 고음이 충분히 높아져 중저역이 더 이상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는 당연한 결과로 다른 주파수 대역이 상승함으로써 기준선이 3dB 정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스피커만 교체했을 경우 장착한 스피커에 맞게 톤 조정은 필수입니다. 교체한 스피커가 순정 스피커와 주파수 특성이 다르기 때문인데 이때 귀로 맞추는 것보다는 RTA 측정을 통한 톤 조정이 훨씬 더 정확하겠죠. 완벽하진 않지만 스피커 교체만으로 이 정도 개선이면 대단히 훌륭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장착 후 소리를 들어보면 순정에서는 들리지 않던 중고음과 고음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느낌으로 말하자면 귀마개를 하고 듣던 소리가 귀마개를 빼고 듣는 소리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차주분께서 트로트를 좋아하셔서 처음으로 트로트 음악을 녹음해 봤습니다. 이어지는 동영상을 보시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사 스무고개길 좋은 날만 있을까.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